이것이 정의로운 일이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 피곤하긴 해도 정신적으로 힐링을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 힘든 부분은 없고요. 답답한 부분이 크기 때문에 뭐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나오는 거는 어렵지 않고요. 식구들이 약간 이제 <laughs> 제가 아침 밥상 못 차려주니까 예, 그런 부분이 좀 서운해하긴 해요.
대한민국 이 울타리가 많이 허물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저희가 나와서 투쟁을 하지 않으면 아무도 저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근데 울타리가 허물어질 때 울타리를 보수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저희 목소리를 낼 수 있게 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위해 정권에서 권력 있는 분들이 움직여 주십사 하는 마음에서 투쟁을 나오는 거지, 저희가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허물어진 울타리를 보수해야 되는데 현재 대한민국 좌파 정권은 울타리를 계속해서 허물어 버린 거예요. 모든 울타리에 요소요소를 다 허물어서 지금 이 이리들이 양들을 지금 데리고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들이 자꾸 목소리를 높이고 그다음에 여러 곳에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건 알리면서 여러분들을 깨우치기 위한 겁니다.
그런데 이 울타리를 보수하려면은 정권을 바꿔야 되잖아요. 정권을 바꾸는 것이 바로 선거지 않습니까?
부정선거는 명확한 사실이고 팩트입니다.
그런데 이 선거를
그리고 부정선거의 증거는 넘치고도 넘치고 현재 법치가 무너져서 법원에서 또한 저희 이 부정선거를 말살시키려고 체제 전복의 수단으로 쓰려고 합니다.
부정선거로 부정선거를 치른다면은 투표에서는 이기고 개표에서는 지는 결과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현재 이 정권, 이 어떤 우리나라의 이 좌파 정권은 이 부정선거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을 여러분들이 바로 알아차리고 여러분들이 나오셔야 됩니다.
서버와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조장해서 아무리 투표에서 우파가 이겼다 할지라도 개표에서 그들이 이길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들은 30년, 50년 영구 집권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은 계획을 세운 걸로 생각됩니다.
지금 황교안 TV를 보시는 애청자들은 대부분이 애국시민들이기 때문에 아마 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황교안 TV가 더 많은 구독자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깨우치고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해서 황교안 대표님이 리더로서 왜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애쓰는지, 왜 본인이 직접 자기를 특검으로 임명하라고 하시는지 그 이유, 거기에는 명확한 이유 있는 말씀을 하시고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투표해도 이 부정선거를 개혁하지 않으면 다시 좌파가 정권을 잡고 계속해서 울타리를 완전히 허물어 버릴 것이에요. 그래서 선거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선관위 개혁이 반드시 필요하고 4.15 부정선거와 6.1 지선에 그들이 저질렀던 이 부정선거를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은 수사해서 죄가 있으면 집어넣고 죄가 없으면 풀어주고 명명백백하게 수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제는 여러분들이 나와주시고 앞에서 투쟁을 해주셔야지만 또 다른 사람들이 그 후자 사람들이 따라서 여러분들과 같이 뜻을 같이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아침에 시간 나시는 분은 저희가 많이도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또
30분도 좋습니다. 20분도 좋습니다. 나와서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황교안TV에 댓글을 다 달아주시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이 황교안TV를 다른 분에게도 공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SNS, 페이스북, 트위터, 뭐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니면은 우리 SBS라든지 KBS 그런 데서 뉴스, 인터넷 뉴스 같은 거 올라오잖아요. 거기에도 항상 부정선거를 조금씩 언급해 주시고 댓글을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저희들의 힘이 되고, 나중에는 정권을 바꿀, 계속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되고, 그다음에 이 정권을 유지하고, 지금 제가 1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민노총이 데모하려고 또 시위하려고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좌빨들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 체제를 갖다가 무너뜨리려고 굉장히 활발하게 이 SNS에서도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얘네들이 곳곳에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애국 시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부정선거는 체제 전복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그걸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저희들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파이팅! 믿습니다.
네, 오늘도 조재연 대법관의 규탄 집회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힘써주시는 시위자들의 강력한 힘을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약 123명의 시청자들이 시위 현장에 함께해 주셨는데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교안TV의 남궁성민이었습니다.